안녕하세요. 신장지킴이입니다. 네, 여러분을 뵙게 되어 반갑고요. 저는 1998년 1월 8일 이식을 했습니다. 1919년 6월 현재 신장이식 21년 차이고요. 현재 신장투석을 하시는 분이나 이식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식받고 일상생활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해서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더 늦기 전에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저는 신장 복막투석을 92년 6년부터 98년 이식하기 전까지 약 2년 정도 했는데요. 기회가 되어 타인에게 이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건강하게 일상생활하면서 살고 있고요. 지금 복용하는 것은 면역 억제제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다음처럼 먹고 있는데요. 산디문 뉴오랄 25mg 2개, 그리고 캘코트 6mg 1개, 마이폴틱 36mg 1개, 그리고 혈압약, 콜레스테롤, 센트롬 영양제를 먹고 있는데요. 에나프린 혈압약 반알 2분의 1, 콜레스테롤 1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영양제 센트롬. 근데 병원에서는 지금 센티렉스라 해서 지어주더라고요. 최근 저의 신장 기능 수치는 CR, 크리아티가 1.43이고요. 제가 제일 좋았을 때가 1.34에서 제일 나빴을 때가 1.75, 요 사이에 이제 수치를 유지했었는데요. 컨디션이 안 좋으면 올라갔다가 다시 물을 좀 먹고 쉬고 그러면 다시 떨어져서 평균적으로 한 1.4에서 1.5대 사이입니다. 이 크레아티아 신장 기능 수치인데요. 이거는 신기능을 나타내는 척도이고 피 속의 노폐물 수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손발 붓는 것은 없고요. 혹여라도 붓게 되면 그날은 절대로 무리하지 않고 일찍 들어와서 일찍 쉬는 편인데요. 효율적인 방법은 이렇게 부었을 때는 대충 씻고 그 다음에 누워서 종아리 발 부분 밑에 높은 베개나 쿠션을 깔고 누워 있는 게 빨리 붓기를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얼굴이나 눈 주위 부분이 부었을 경우에는 창문은 조금 열어놓고 누워있으면은 한 30분에서 40분 정도면 눈 주위의 붓기가 빠지는데요. 그래도 안 빠진다 그러면 한숨 자고 일어나면 거의 다 빠집니다. 그래서 저의 혈압 정상 범위인데요. 120에 80 정도이고 당뇨는 없고요. 단 것을 가급적이면 안 먹습니다. 그리고 혈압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알 먹고 콜레스테롤 약 한 알, 아침에 한 번만 딱 먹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8시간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고 점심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쉬는 정도고, 특히 먹은 음식이 역류해서 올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책상에 쿠션을 받치고 엎드려서 쉬는 정도입니다. 잠은 충분히 한 8시간 정도 자고요. 운동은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신장에 부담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2회, 2번에서 3회 정도 실내 자전거를 타고요. 강도도 약하게 탑니다. 그리고 월, 수, 금 이렇게 타는데 좀 피곤하면 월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2회 정도, 피곤하면 아예 안 하고요. 그리고 사무실 휴게실에서 가로 기둥이 설치되어 있는데 푸시업을 하는데 정상적인 푸시업이 아니고 상체만 엎드렸다 일어났다 이렇게 쉬면서 한 50번 정도. 그리고 진짜 컨디션이 좀 좋다 그러면 일주일에 1층에서 14층까지 한 번 혹은 두 번 이렇게 비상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반드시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죠. 무릎 보호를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이 이식약을 먹게 되면은 엉덩이나 허벅지 그리고 팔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21년 동안 입원은 딱 두 번 했는데요. 원인은 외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첫 번째 입원은 이식 후 8년 정도 일주일 정도 했고요. 두 번째 입원은 이식 후에 19년 만에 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했는데요. 다행히 항생제 주사를 맞고 나쁜 균들은 100% 다 잡고 건강하게 퇴원했습니다. 원인은 화장실에서 큰일 작은 일을 볼 때 불결한 장소였던 것 같아요. 이식약을 먹으면 감염 노출이 자주 되잖아요. 네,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그래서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은 좀 조심해서 가야 되고요. 역전 화장실이나 불결한 대중 화장실은 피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과 신기능, 신장기능, 투석시 주의사항, 이식 후 식단관리, 운동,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스크는 반드시 지참해서 가야 됩니다. 주위에 가까이 옆에 있는 사람이 기침을 한다던가 그러면 좀 미안하지만 마스크를 껴야 됩니다. 돌아서서 마스크 끼고 자리를 이동한다던가 그렇게 해야지 내 신장을 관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부분을 아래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게요. 그래서 댓글 남기기가 좀 멋쩍다 하시면은 제 개인 신장지킴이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내용 보고 성심성의껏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입니다. 용기와 신념을 가지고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버티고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